청심빌리지 다문화 가정 돕기 음악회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된 청심빌리지 다문화 후원 음악회가 일곱 번째 회차를 맞이했습니다. 이번 음악회에는 국내 정상급 성악가 세 명과 뛰어난 피아니스트가 참여해 어르신들과 함께 사회적 기여와 문화적 유산을 넘나드는 멋진 공연을 선보입니다. 매년 이어지는 이 행사는 다문화센터 지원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차상엽 원장의 인사말과 함께 음악회를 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음껏 즐기시고 오늘을 통해서 우리의 어떤 전체적인 어떤 마음의 힐링이 되시고 문화 수준을 높이는데 어르신들이 함께 호흡을 맞춰주시고 열심히 호응해 주시고 박수도 많이 쳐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뭔지 아무도 그리워지는 Yes, there were times I'm sure you knew when I bit off more than I could chew. But through it all, when there was doubt, I had it up and spit it out. I faced it all, and I stood on and did it my way. Il vabbè, Buon barilli e libre, mi saluto ridendo. To Giuseppe gli dissi e il cuor e penna infame che infame pennello
청심빌리지
나의 시련의 달콤함이 알겠냐는 왠지 한 곳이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 내 가슴이 어머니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이제와 이제와 세상이 나의
더 멋지고 더 재미있는 그런 무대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